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십 년차 천교수입니다. 스포츠 분석이 힘드신 분, 수익이 나지 않으신 분, 매일 지긋지긋한 한폴락에 시달리시는 분들을 위해 베테랑 천교수가 가족방을 운영 중입니다. 매일같이 적중할 순 없습니다. 하지만 십 년차의 노하우와 정직한 분석 데이터로 정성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천교수 가족방 입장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월 이십칠일 케이비엘 국내농구 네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수원 케이티 대 안양정관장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케이티는 에스케이를 잡고 디비 추격을 이어갔다. 상대와 강력한 수비를 주고받으며 접전을 가져간 경기였는데 막판 마무리가 좋았다. 루키인 문정현이 벤치에서 나와 열 점 사 스틸로 잘해줬고 하윤기가 리바운드 동반 더블더블로 오세근을 비롯한 상대 빅맨과의 대결에서 우위를 점했다. 정관장은 이번 시즌 최고의 경기를 하며 모비스를 완파했다. 상대가 back-to-back 일정으로 체력적 부담이 있긴 했지만 전반에 예순 점 이상을 몰아치며 상대를 압도했다. 한국 리그 적응을 마친 카터가 본인의 역량을 드러내고 있고 이종현은 더블더블을 기록했다. 박지훈과 배병준, 최성원으로 이어지는 앞선은 아반도의 부재를 완벽히 메우며 경기를 이끌었다. 이 경기부터는 멀로를 대신해 합류한 새외인 자밀 윌슨의 출전도 유력하다. 케이티의 승리를 본다. 허훈의 공백이 크게 느껴지는 건 아쉬운 일이지만 하윤기와 베스 등 프론트코트의 활약이 좋고 한희원과 문정현, 문성곤 등 장신 포워드들이 공수에서 중심을 잡아주고 있다. 정관장도 모처럼 외인 로테이션이 원활할 수는 있지만 높이에서 열세가 예상되기에 어려운 경기가 될 것이다. 이번 경기 수원 케이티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로 한국가스공사 대 원주디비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가스공사는 한때 열세 점 차로 끌려다녔던 케이씨씨전에서 극적인 승리를 거뒀다. 연장까지 간접전 경기였는데 종료 이 초 전 신승민이 벨랑겔에서 나온 패스를 결승 세 점포로 연결했다. 사 라운드 최고의 활약을 하고 있는 니콜스는 그 경기에서도 삼십육 득점 십삼 리바운드 다섯 개의 삼 점 슛으로 맹활약했는데 진지하게 라운드 엠브이피를 노리고 있다. 디비는 지난 화요일 경기에서 모비스에 패했다. 알바노와 강상재, 김종규가 나란히 삼십오 분 이상을 뛰며 승리에 대한 의지를 드러냈는데 상대 루키 박무빈의 막판 퍼포먼스를 막아내지 못했다. 두경민의 트레이드 요청과 유현준의 은퇴 번복 등 팀이 다소 어수선한데 성적도 기복을 보이고 있다. 그래도 박인웅과 김영현 등 정상급 식스맨들이 버티는 데다 로슨이 언제든 스무 점 이상을 몰아칠 수 있다. 가스공사는 김낙현과 이대헌이 동시에 빠진 경기에서도 강팀에 승리하며 최근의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다. 그러나 벨랑겔 외에 백코트에서 득점할 선수가 없고 보조 ball handler 문제가 언제든 불거질 수 있다. 강상재와 김종규가 로슨을 도와 제공권 우위를 가져갈 것이고 알바노가 벨랑겔과의 매치업에서 밀리지 않을 것으로 예상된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나머지 경기들 보시기 전에 천교수 스포츠 조합 픽 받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 픽은 가족방에서 매일 최신으로 공유 중입니다. 가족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나머지 영상도 재밌게 시청해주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서울 에스케이 대 부산 케이씨씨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에스케이는 주중 경기에서 케이티에 패했다. 두 팀 모두 예순 점대에 그칠 정도로 득점이 나오지 않았는데 경기 종료 직전 클러치 경기력에서 상대에 밀렸다. 올스타전 이후 다소 고전 중인 원희가 스물 점에 그쳤고 오세근과 최부경 등 빅 맨 듀오 역시 부진했다. 김선형과 허일영에 이어 안영준까지 부상으로 빠진 최근인데 좀처럼 경기력을 끌어올리지 못하고 있다. 케이씨씨는 가스공사 원정에서 종료 직전 최준용의 and one이 나오며 경기를 가져갈 뻔했지만 허웅의 보네드성 파울이 나오며 자유투를 허용했고 연장 끝에 패했다. 최준용이 개인 시즌 최다인 삼십이 득점을 몰아쳤고 이승현이 열다섯 점 오 리바운드로 잘해줬지만 마무리 비록 정창영과 이호연 등이 부상을 당하며 액티브 로스터가 덜 헐거워진 원정팀이지만 그 점은 홈팀인 에스케이가 더 심하다. 오세근 상대로 골밑에서 밀리지 않고 버텨낼 이승현의 수비적 존재감이 있을 것이고 최준용과 허웅이 라건아의 득점 부담을 덜어줄 것으로 예상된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 마지막으로 신한은행 대 우리은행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신한은행은 하나원큐전에서 극적인 역전승을 따냈다. 한때 열한 점까지 뒤진 경기였는데 코트를 밟은 모든 선수들이 고루 활약했다. 특히 김태연이 이십 분 이상을 소화하며 일곱 개의 리바운드와 삼 블록으로 수비에서 힘을 냈고 김소니아는 열네 점으로 팀 내 최다 득점을 기록했다. 이경은과 강계리, 김진영 등 베테랑 선수들도 본인의 역할을 확실하게 해주며 최근 상승세를 이끌고 있다. 우리은행은 지난 목요일 경기에서 삼성생명에 역전승했다. 전반 끈질긴 수비로 나선 삼성에 고전하며 리드를 내줬지만 화력으로 상대를 잡았다. 삼십이 득점 십일 리바운드 팔 어시스트로 트리플 더블급 활약을 한 김단비 외에도 박지현이 리바운드 열세 개를 걷어내며 더블 더블에 성공했고 이명관의 활약도 있었다. 박혜진이 운동을 시작하며 점차 코트 복귀에 가까워지는 최근인데 케이비와 간격을 유지 중이다. 우리은행의 승리를 본다. 신한은 부진했던 전반기를 지나 후반기 성적이 좋아졌다. 강계리가 외곽슛을 장착하며 백코트 경기력이 좋아졌고 김태연의 골밑 존재감도 있다. 그러나 김소니아와 김진영 등 언더사이즈 네 번 선수들로는 김단비와 박지현을 제어하기 어렵다. 김태연의 존재를 빠른 템포로 지원할 우리은행이 승리할 것이다. 이번 경기 우리은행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